안녕하세요. 세브란스 병원 가정의학과 영양대사 클리닉 이지원입니다. 영양대사 클리닉은 환자분의 영양상태와 질병을 정확히 평가를 하고 영양 처방을 통해서 만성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드리고 신체 대사를 원활히 하고자 하는데 도움을 드리는 클리닉입니다. 고혈압, 당뇨, 그 다음에 고지혈증, 암 등의 만성질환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아, 내가 약을 평생 먹어야 할까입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약이 싫으셔서 영양제를 복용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특히 암 치료를 한 이후에는 각종 좋다고 하는 것을 추천받아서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의학적인 근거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때에 따라서는 건강에 해가 되기도 하는데 정확한 의학적 정보를 전달받으시는 것이 좋고, 지금 먹고 있는 약물을 줄일 수 있고 면역력을 높이고 근감소를 방지할 수 있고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되는 식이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대사 클리닉에 방문하시게 되면 건강 상태와 영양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를 받게 되고, 그다음에 식습관을 교정받으시게 됩니다. 또 질병 맞춤 영양 처방을 받으시게 되는데 추천 영양소, 금기 영양소를 제한받으시게 되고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영양제 관리를 받으시게 됩니다. 필요하게 되면 각종 영양제를 처방할 수가 있고 영양수액요법을 받으실 수가 있고 때에 따라서는 가정 간편식 연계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존의 영양대사 클리닉에서는 의사와 영양사분 한 분만 만나서 일회성으로 교육과 처방을 받는 경우에 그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세브란스 영양대사 클리닉에서는 의사와 영양사가 원스톱으로 팀을 이루어서 의사는 질병을 평가하고 대사를 관리하고 여러 가지 영양제나 수액 처방, 상담을 진행하게 되고, 영양사의 경우에는 각종 구체적인 영양 상담, 그 다음에 칼로리 등 식이 섭취 분석, 식이교육, 상담 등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환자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이고 개인 맞춤형 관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네, 똑같이 당뇨병 환자분이라고 하셔도 당뇨병만 있으신 경우가 있고 고혈압, 고지혈증 등 각종 다른 병이 같이 계신 분이 있습니다. 단순하게 탄수화물만 줄이는 게 아니라 개인의 상태와 갖고 있는 질병에 따라서 영양소를 달리 고려를 해야 되고 칼로리나 또 섭취하고 있는 약물과도 상호작용을 고려해야 됩니다. 이렇게 개인의 상태에 따라서 종합적으로 관리를 하는 것이 개인 맞춤형 관리입니다. 정밀한 신체 계측, 에이아이와 디바이스를 이용한 식이 분석, 그 다음에 혈액검사와 영상검사, 유전자 검사, 장내 미생물 검사 등을 통해서 각종 구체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처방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세브란스 영양대사 클리닉은 국내에서 우리나라 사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가장 많은 연구 결과를 보유하고 있고, 이를 근거 중심의 처방과 진료에 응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 미국에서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의사와 영양소의 그런 콜라보를 이용한 푸드 테라피 시스템을 이용하여서 최상의 드림팀을 구축하였습니다. 먹거리를 통해서 건강 증진을 하고 싶으신 분, 약물을 줄이시고 싶으신 분, 만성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 특히 이제 암 치료가 끝난 이후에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내 몸에서 가장 가까운 음식을 드시는 것부터 바꾸셔서 건강 증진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일 좋은 약은 영양입니다. 또 최고의 보약은 음식입니다. 근본적으로 만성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은 세브란스 영양대사 클리닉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